묵은 정수 이런 식인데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동굴 길이가 약 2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해가지고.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을 평생 한번 볼까 말까 하는 신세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매번 보지만은 우리 한옥 정말 멋집니다. 동굴법당으로 들어가는 그 유명한 동굴법당인데요. 자, 낙석이 자주 일어난다고 하네요. 절대 출입을 금한다고 해놨네요. 아이고야, 깊이가 가늠이 안 되는데요. 여기까지 들어오시면 안 되고요. 노루모TV로만 이렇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